저희는 지금 주유를 마치고 정민이를 데려가러 데려가고 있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주유를 하고 정민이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운전기사 주정향 씨고요. 오늘 같은 멤버 채영 씨입니다.
뭐야, 김밥? 너무 배고팠는데 너무 딱이다.
네, 꼬마 김밥 다섯 개밖에 안 돼요.
냄새 너무 좋아.
어차피 두 개 같지? 어, 그거 하나밖에 안 나오더라고.
어, 다행히 두 시간밖에 안 걸리네.
이게 뭔가 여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지? 그렇게 성향이 완전 이거 나만 나온다니까 지금.
진짜 엉망진창. 어, 어딜 찍으시는 거예요?
이거 거의 불만제로.
아니요, 제가요.
뭔가
잘 넣을 수 있는 공간인가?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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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얼굴만 보이는 거야. 어머, 어머. 괜히 건드렸네.
어, 딱이네. 이거 와, 의자에 더 올려야지. 아니 근데 어떻게 해도 지호가 안 나와. 나왔다. 이거 조금 틀어야 되겠네. 어, 됐.
아유, 좀 만져. 아유, 정말 똥손, 똥손.
<laughs> 잠깐. 아, 일단 이 안경집은 딱 좋고. <laughs> 맞아? 이거 맞아? 어, 됐다. 이걸로 옆쪽으로. 됐지? <laughs> 야, 똑바로 안 올려? 아, 됐다. 이거 찍은 거야? 찍은 거야? 아니야, 아직 카메라가 안 찍었어. 나 버즈트 하고 있어. 이거 너무 그거.
영상이야.
이미 경력 나는 사람.
영상이야.
아.
왜 이렇게 못 뛰? 진짜?
아저씨! 좋아하세요? 웃지 마세요, 진짜. 와, 소금이 엄청 짜다. 이거 원래 짜고 있는 거야. 아, 깜짝 놀랐네.
기운을 내.
아자아자.
화이팅!
할 수 있다.
화이팅! 어른이니까 참아야지.
난 어른이니까 지릴 수 없지.
맞아.
하프 하나 때려야지.
내 가방이.
나 여기 휴게소 처음 와봐. 우와, 씨. 분수대도 있는데? 본인 아닌 것 같아.
저기서 찍고 있는가요? 저 그만 끌게요.
졸라 찍어. 하나는 남겠지.
너까지 먹을 사람. 나도 한 입. 아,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 그래. 아, 두 개 사자. 그래, 두 개 사자. 두 개 사서 아, 그래. 우리 네 명이잖아. 응. 계산해주세요. 계산해주세요. 아, 했어. 나 이렇게 놔야 되나?
결제해.
저는 어? 어, what? 아, 깜짝이야. 어, 놀래라. 어, 약간 정 떨어질 뻔했어. 나 아이스티. 너무 예쁘네. 지우는 뭐 먹을래? 지우야, 음료 뭐 먹을래? 나는 피리스 버스티.
카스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이, 해주세요. 이거 저거 뭐지? 픽업번호. 빨리 빨리 만들어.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완성 주문에 주문번호 나타낸 픽업 번호를 입력하세요. 아, 아 여기 있네, 주문번호. 오십구. 아하. 오십구, 육십. 씨오 몇 번이야? 그거 두 개? 아, 나는 육육일 육육. 아, 갑자기 불판 번호. 유통기한 오, 있네. 완성 주문 육육공.
가봅시다. 그냥 둘이 반짝반짝. 맞아? 응. 어디서 나온디? 아. 수정 조작 절대 금지라는데? 어, 나온다, 나온다. 야. 이, 이 주머니.
저 아저씨가 바로 줬는데.
아, 나 그 자리에서 튀겨주는 줄 알았어.
아.
아, 그래, 어.
결제 내역 나오잖아.
아, 그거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환호. 다시 한번.
자, 다들 준비하시고. 지금이야! 근데 이것도 너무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짜라란. 같이 잖아요. 저희가 가는 곳은 여기입니다. 뭐 보여? <laughs> 글자가 안 보이는데? 몰라. 여기 다 붙어있네. 아, 대천 해수욕장.
아니 근데 웃긴 거는 지금 밖에만 찍고 있잖아. 근데 소리 지를 때 우리 다 같이 손 들고 예!
어.
맞아, 맞아. 보이진 않아.
진짜 싫어.
<laughs> 새침해.
진짜 싫어. 이제 숙소까지 십 분 남았습니다. 와.
어, 지금 염소 한 방.
하늘에 날아다니는 전방에는 더 큰 쌍 두 짝이 저희를 환호하고 있습니다. 역시 헌팅의 도시 대천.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 딱 대면 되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진으로 들어가야 돼. 다리 떨어졌네?
어, 나 티비 없는데? 안녕하세요. 저희 예약했는데요. 아, 네.
오셨죠? 아, 여기 추가 요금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 냉장고 치시고 아, 차고기라.
네.
이거 그러면 내가 차 다시 태고 올게. 저거 좀 이거 막 냉장고에 넣을 거 넣고 하고 있어.
그래, 우리 여기 정리하고 있자. 어.
아, 아 제가요 오늘 뭘 가져왔냐면요.
네.
어 뭐야?
문도 안 닫았어요.
뭐야?
너무 좋지.
가보자고.
그래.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근데 이거 마침.
우와. 어몽어스 프렌드들. 기분이 어떠신가요?
와, 너무 좋아요. 어, 여기 아닐까? 아닌가? 이렇게 세워진. 어. 우린 이미 예약을 하고 왔기 때문에. 물론 일 일차밖에 안 즐기지만 일 일차! 첫 개최와 같이 우리도 소리 질러! 아! 그냥 모자 쓰는 거라니까. 어. 아니 나는 이 머드 축제가 그 저기 해수욕장에서 하는 건 줄 알았어. 나도. 그냥 머드를 따라한 거였네.
매표소 드디어 찾았구만.
야, 드디어 티켓을 얻었답니다.
물 떨어지는 거? 아, 네. 아니 이걸로 뛰어가 더 밑에. 언제 태워줄게요?
빠빠이. 음, 빠빠이.